시술을 통해서 노화를 이제 방지하고 조금 더 이제 어려 보이는 피부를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닥터클레어 박상아입니다.
원장님들을 찾아오시는 분들은 어떤 시술 받으러 오세요?
저희 병원에는 굉장히 다양한 연령대 환자분들이 오시지만 주로 30대 분들이 가장 많이 오시는 것 같고요. 30대부터 60대까지 이제 다양한 연령대 분들이 내원해 주시고 계세요. 이런 분들이 피부과를 찾아오시는 이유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눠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마나 눈가 그리고 미간과 같은 이제 주름을 해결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노화가 진행되면서 생기는 흑자나 이제 기미와 같은 색소를 치료하기 위해서, 세 번째는 피부결을 좀 매끄럽게 만들고 싶어서, 그리고 네 번째 같은 경우는 탄력이 떨어지면서 지방이 감소하면서 생기는 얼굴의 윤곽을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피부과에서 시술을 받으면 늙은 피부가 다시 젊어지는 건가요?
실제로 피부과 시술을 받는다고 해서 다시 이제 젊은 피부로 돌아가시는 건 아니고요. 저희 병원에서도 굉장히 많이 시행이 되고 환자분들도 많이 찾으시는 스킨 부스터라고 하는 시술을 통해서 노화를 이제 방지하고 조금 더 이제 어려 보이는 피부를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피부는 자외선이라든지 여러 가지 환경 오염 물질들, 그리고 흡연과 같은 여러 가지 외부 물질로 인해서 노화가 촉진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외부 물질들은 우리 피부 안쪽에 활성산소라고 하는 물질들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이러한 활성산소들은 피부 안쪽에 있는 히알루론산이라든지 콜라겐 같은 그런 물질들을 감소시켜서 노화를 촉진시키게 됩니다. 히알루론산하고 콜라겐이 감소하게 되면 피부가 굉장히 이제 건조해지게 되고 탄력도 굉장히 감소하게 되고요. 잔주름도 굉장히 생기게 되고 피부결이 굉장히 거칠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피부 안쪽에 감소가 되는 히알루론산하고 콜라겐을 증가시켜주는 시술이 바로 스킨 부스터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킨부스터 시술이 뭔가요?
스킨 부스터 시술이라고 하는 건요, 말 그대로 스킨을 이제 boost up 시키는 물질들을 총칭하는 거고요. 스킨 부스터는 기본적으로 피부 재생에 중점을 둔 시술이고요. 그 이외에도 탄력을 준다든지 거친 피부결을 개선한다든지 모공을 축소시킨다든지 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한번 시술 받는다고 해서 그 효과가 평생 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1년에 주기적으로 시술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스킨부스터 시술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스킨 부스터 시술 중에서 아마 가장 유명한 것은 리쥬란이 아닐까 싶어요. 리쥬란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연어에서 추출한 피부 재생 물질을 의미를 하고요. 실제로 이 물질을 피부 안쪽에 주입을 시켜줬을 때는 피부 재생을 굉장히 촉진시키기 때문에 여드름 색소 침착이 굉장히 오래 남는 분들이라든지 기미성 피부이신 분들, 그리고 잔주름이라든지 피부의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받으시면 좋은 시술입니다. 그리고 이제 몇 년 전부터 굉장히 유명한 제품 중에 한 가지인데요. 쥬베룩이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요즘에 대세 스킨 부스터 중에 한 가지예요. 쥬베룩은 피부 안쪽에 주입을 해줬을 때 우리 피부 안쪽에 자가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생성된 자가 콜라겐이 피부 안쪽에 요철을 굉장히 고르게 만들어주고 여드름 흉터 같은 것들을 채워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신상 물광주사 중에 하나로 스킨바이브라고 하는 제품이 있는데요. 이 스킨바이브는 주 성분이 히알루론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히알루론산은 본인 몸 크기의 수백 배 되는 수분을 끌어당기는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피부 안쪽에 주입을 해줬을 때 피부가 굉장히 촉촉해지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피부가 촉촉해짐으로써 거친 피부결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잔주름 완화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스킨바이브 시술을 실제 받으셨던 분들은 스킨바이브 시술을 받고 나서 이제 화장할 때 굉장히 퍼프 같은 걸 하실 때도 굉장히 이제 촉촉해졌다고 느끼시기도 하고요. 은은한 물광 표현이 가능해졌다고도 말씀을 하세요.
앞에서 이런 시술들을 꾸준히 받으셔야 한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일단은 리쥬란 같은 경우는 지속기간이 이렇게 긴 편은 아니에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한 달 간격으로 이제 3번 정도를 받으시고 나서 그 이후에는 2, 3개월 정도 간격으로 반복적으로 시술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쥬베룩 같은 경우는 실제로 한 달 간격으로 3회 정도 시술을 했을 때 1년에서 1년 반 정도 효과가 유지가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저희가 봤을 때 보통 1년에서 1년 반 정도까지 효과가 지속되는 경우는 실제 임상에서는 좀 흔치는 않아서 보통 그 이후에도 6개월 간격으로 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스킨바이브 같은 경우는 효과가 1회 시술을 했을 때 6개월 동안 유지가 된다는 것이 미국 식약처 허가를 받은 내용으로 이제 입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한 번 시술을 받으면 6개월 간격으로 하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스킨부스터 시술이 나에게 알맞을지는, 그리고 어떤 스킨부스터 시술 조합이 좋을지는 가까운 피부과에 내원하셔서 상담을 통해서 시술을 결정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